시무 방송. 총신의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C S B S입니다. 언제나 푸르를 것 같았던 나무도 빨갛게 노랗게 옷을 갈아입는 낭만의 계절이 부쩍 가깝게 느껴지는 요즘이네요. 높고 푸른 하늘과 에덴의 고양이와 나비, 그리고 에덴 가득 웃음꽃을 틔우는 여러분이 더욱 그리워지는 가을을 맞이하고 있어요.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한가요? 낭만의 계절의 시작점에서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각자의 낭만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 모습의 낭만으로 여러분의 계절의 온기를 더할 사십팔 대 국원들의 인사 지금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육 기 정국원 신학과 일구학번 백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육 기 정국원 유아교육과 일구학번 손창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육 기 정국원 사회복지학과 일구학번 박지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학기에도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가운데 학우님들은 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희 방송국도 비대면 상황 속에서 안전수칙을 지키며 좋은 방송을 제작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이번 이 학기에는 음성방송과 영상방송 모두 다양하고 유익한 방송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학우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칠 기 정국원 신학과 이공학번 강호경,
신학과 이공학번 박다연,
신학과 이공학번 이시온,
기독교 교육학과 이공학번 연시온,
역사교육과 이공학번 이상민,
유아교육과 이공학번 김은혜,
아동학과 이공학번 송채영,
사회복지학과 이공학번 서지혜입니다.
사랑하는 학우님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돼
이 학기 정규 방송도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팔 기 중국원 영어교육과 이일학번 김하늘,
유아교육과 이일학번 김예담,
아동학과 이일학번 박희민,
아동학과 이일학번 이유진,
사회복지학과 이일학번 김유진,
사회복지학과 이일학번 문성호입니다.
학우님들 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길었던 여름방학이 지나고 가을의 시작과 함께 시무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저희 사십팔 기 중국원들이 전국원 선배님들과 팀을 이뤄 방송 제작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학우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함께 저희 사십팔 기 중국원들의 성장도 지켜봐 주세요.
쌀쌀해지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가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된 이 학기, 우리 학우님들 한 학기 힘차게 시작하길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씨에스비에스와 함께 즐겁고 따뜻한 나날들이 이어지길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보도팀 강호경,
박희민,
서지혜,
연시온입니다.
교내 이슈들 다루는 보도방송 로드업이 지난 학기에 이어 하반기에도 계속됩니다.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발전에 앞장서는 보도방송을 기대하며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 저녁 아홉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C S B S 뉴스 로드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종합보도 위클리 총신의 김예담,
김하늘,
이유진,
연시온입니다.
이번 이 학기는 기존의 카드뉴스와 더불어 음성방송도 함께 진행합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한 시 여러분들께 교내 소식을 들고 갈 예정인데요.
에덴에서의 음성방송과 카드뉴스를 통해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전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매주 찾아가는 위클리 총신 종합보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육 기 전국원 유아교육과 일구학번 손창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육 기 정국원 사회복지학과 일구학번 박지훈입니다.
저는 방송국에서의 마지막 방송으로 음성방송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게 된 거야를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월요일 점심시간 음악방송을 통해 여러분들께 즐거운 시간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이번 학기 음성방송 동시를 끝으로 방송국의 모든 활동을 종료하게 되는데요. 월요일 저녁에 울려 퍼지는 신앙방송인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첫사랑, 짝사랑, 지나간 사랑, 지금의 사랑에게 전하지 못한 마음속 편지가 있나요?
사랑했고 또 사랑하는 이에게 전하지 못한 여러분의 마음을 대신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마음에 쓰는 편지.
바퀴즈
시즌
총신대학교 학우들의
과제가 궁금하다고?
그렇다면 과제를 말해봐.
왕관부.
총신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팔 대 국원들의 인사 잘 들으셨나요? 매 학기 달라지는 상황 속에서 기쁨과 위로를 전하기 위해 노력했던 방송국의 모습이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남아있을까 생각이 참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그러나 이번 학기도 늘 그래왔듯이 여러분의 일상 속 어딘가에 머물며 이 낭만의 계절에 색을 더하는 저희가 되어보려 합니다. 학우 여러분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낭만을 살아내는 이번 학기가 되시길 마음 가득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 방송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께 사랑과 감사를 전하며 사십팔 대 국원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은혜, 기술의 이시온, 진행의 이상민이었습니다. 이번 학기 첫 번째 콜사인 외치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복음과 진리의 소리, C S B S.